안녕하십니까. 이엠코 대표이사 이승재입니다. 먼저 코로나 상황에도 이렇게 PM 심포지엄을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복합화력 저부하 운전 영역 탈질 효율 고도화 기술 연구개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개발 사례에 대해 연구개발 기획부터 진행, 그리고 사업화까지 연구개발 프로젝트 전반에 대해 이야기하고 각 단계에서 고민하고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발표 순서는 먼저 연구개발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각 단계별 내용과 이슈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개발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개발 프로젝트 단계별 이슈입니다. 연구개발 프로젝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6개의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과제 기획, 두 번째, 연구과제 계획 및 신청, 세 번째, 계획서 작성, 네 번째, 협약 및 수행, 다섯 번째, 연구과제 종료 및 평가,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사업화의 단계가 되겠습니다. 연구과제 기획 단계에서는 고객의 니즈와 이슈를 파악하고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선행 연구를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연구과제 계획 및 선정에서는 간략한 제안서의 작성, 고객과의 사전 협의, 그리고 과제 신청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연구과제 계획서 작성에서는 연구기간, 연구개발비, 정략적 목표 설정, 연구조직의 구성 등이 중요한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연구과제 협약 및 수행의 단계인데요. 이 과정에서는 전반적인 프로젝트 관리가 이루어져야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연구과제 종료 및 평가 과정에서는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고 연구과제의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사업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사업화를 위한 각종 인증 취득이 중요한 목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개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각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과제 기획 단계입니다. 기술개발 배경입니다. 미세먼지가 사회적 이슈가 되었고 정부는 이에 대응하고자 질소 산화물에 대한 배출 허용 기준 강화와 함께 총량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발전사는 상당한 액수 초과 과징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전망이 있었습니다. 또한 감사원 감사에서 복합화력 기동 초기, 즉 저부하 영역에서 대기오염 물질이 과다 배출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복합화력은 주로 LNG를 연료로 가스터빈과 스팀터빈을 이용하여 복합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대기오염 물질을 살펴보면은 정상 운전 조건에서는 약 10에서 20 ppm 정도로 배출 허용 기준을 만족합니다. 그러나 복합화력 기동 정지, 즉 저부하 운전 조건에서는 상황이 다르게 됩니다. 저부하 영역 질소산화물 배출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그래프는 저부하 영역에서 질소산화물 배출 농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질소산화물이 최대 100 ppm 정도로 고농도로 발생하고 특히 이 빨간색이 NO2 농도를 나타내는데요. NO2 비율이 매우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그래프를 보시면 저부하 영역에서 촉매층의 온도, 이 그래프가 촉매층의 온도인데 촉매층의 온도가 최적 활성 온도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징이 있는 저부하 영역에서 낙수 배출량이 연간 배출량의 약 20%에 달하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대표적인 질소산화물 제어 기술인 SCR의 특징으로는 최적 온도 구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저부하 영역에서 촉매층의 온도가 낮아 탈질 성능이 감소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인 높은 NO2 비율 동안 탈질 성능을 감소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와 같이 복합화력 저부하 영역에서 낮은 촉매층의 온도와 높은 NO2 비율로 SCR에 의한 탈질 성능 저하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에 대한 기술 개발이 필요한 실정이었습니다. 다음은 복합화력 저부하 영역에서 탈질 효율을 향상시키기 위한 아이디어와 이론적 배경입니다. SCR 반응은 낙수 중에 NO와 NO2 비율에 따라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NO에 의한 반응이 standard SCR 반응, 그리고 NO2에 의한 반응이 slow SCR, 그리고 NO와 NO2가 거의 동일한 비율로 존재할 때 반응 속도가 가장 빠른 fast SCR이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NO와 NO2가 거의 동일한 비율로 존재할 때 탈질 성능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NO2 비율이 높게 되면 탈질 성능이 급격하게 저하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저부하 영역에서 높은 NO2 비에 의한 탈질 성능 저하를 NO와 NO2 비율을 거의 1대1로 조절하면 탈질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겠다는 아이디어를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은 해당 기술에 대한 랩 테스트 결과입니다. 먼저 좌측은 낙수 중 NO2 비율에 따른 탈질 성능 실험 결과입니다. 250도씨 기준으로 보면은 NO2가 90%인 조건과 NO2가 50%인 조건의 탈질 성능의 차이가 약 40% 가까이 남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은 NO2 비가 90%인 조건에 hydrocarbon계 환원제를 이용하여 NO2 비율을 약 50% 조절할 경우 이와 같이 탈질 성능이 큰 폭으로 상승한 결과입니다. 이를 통해 본 기술을 적용할 경우 저부하 영역에서의 탈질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겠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연구과제 제안서 작성 및 공모 단계입니다. 해당 기술에 대한 유관기관과의 사전협의, 그리고 연구과제 제안서 작성, 기관의 내부 심의, 그리고 연구과제 공모 순으로 진행하게 되게 됩니다. 세 번째, 연구과제 계획서 작성 및 평가 단계입니다. 본 과정에서는 연구개발 기간, 연구개발비, 연구개발의 정량적 목표 설정, 프로젝트 수행 조직의 구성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연구개발 기간은 연구개발은 타 프로젝트에 비해 불확실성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능한 충분한 기간을 확보하고 진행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실증시험, 사업화 시점 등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구개발비는 필요한 연구개발비와 사업화를 반드시 고려하여 결정하여야 합니다. 정량적 목표는 고객의 실제 니즈, 그리고 기존 기술 대비 우수성, 그리고 실현 가능한 목표여야 한다는 점을 고려하여야 합니다. 통상 이를 위해서는 사전에 feasibility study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프로젝트 수행 조직의 구성은 연구개발의 성격을 고려하여 기존의 연구조직 이외의 인력도 반드시 확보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본 기술에 대한 연구개발 과정에서 이 좌측은 당초 계획인데요. 총 15개월로 계획을 잡았었는데 해당 기술의 필요 시점이 앞당겨져서 약 9개월로 조정하여 시행했던 내용입니다. 다음은 본 과제의 정량적 목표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수행 조직은 기존 연구소 인력의 현장 실증을 위해 기술부 조직을 더하여 구성하였던 내용입니다. 다음은 수행기관 평가 기준에 관한 내용입니다. 과제 공모 시의 평가 기준도 같이 공고되니까 반드시 참고하여 계획서를 작성 준비하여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연구과제 수행의 단계입니다. 추진 일정, 성과물, 정량적 목표, 수행 조직, 공기관 성적서, 지적재산권 확보, 연구과제비 관리 등이 이루어져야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연구과제 종료 및 평가 단계입니다. 최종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겠고요. 이후에 연구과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발전사의 경우 개발 선정품 제도가 있는데요. 연구과제 평가 단계에서 아주 우수 판정을 받아야 개발 선정품 신청이 가능하고 개발 선정품 선정이 되어야 해당 발전사와 수의계약을 체결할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사업화 단계입니다. 연구개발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즉 수의계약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개발 선정품 제도, NET, NEP 인증, 그리고 성능 인증, 혁신제품 등이 있겠습니다. 이 중에 NET 인증은 개발 기술 사업화를 촉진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사업화 이전에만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NEP, 성능 인증 등은 기술의 내용뿐만 아니라 제품에 대한 인증이기 때문에 품질 관리도 반드시 포함하여 평가가 이루어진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본 기술은 개발 선정품과 NET 인증을 현재 보유하고 있는데 NET 인증 2차 심사 과정 중에 현장 시연 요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여 사전에 동영상 촬영과 공인기관 성적서로 대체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 개발 기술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기술은 복합화력 저부하 영역에서 NO와 NO2가 약 2대8로 배출되게 됩니다. 여기에 하이드로카본계 환원제를 주입하여 NO와 NO2 비율을 약 5대5로 조절하고 여기에 암모니아계 환원제를 주입하여 Fast SCR 반응을 구현하여 탈질 성능을 극대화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비 구성입니다. 두 종류의 환원제 저장 및 공급시설, 그리고 환원제의 액상 주입시설, 기상 주입시설, 그리고 SCR 촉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핵심 기술입니다. 세 가지로 구분하였습니다. 첫 번째, 복합화력 최적 융합 탈질 기술, 두 번째, 복합화력 전부하 탈질 기술, 그리고 세 번째, 친환경 질소화합물 최적 제어 기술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복합화력 최적화 융합 탈질 기술입니다. 기존 복합화력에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던 환경설비를 융합하여 컴팩트하게 최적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관련 기술들을 1세대, 2세대, 그리고 3세대로 나눠 봤는데요. 1세대는 저부하 영역에서 황연 제거와 탈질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2세대 기술은 1세대 기술에 하이드로카본계 환원제의 액상 주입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황연의 제거는 가능하지만은 저부하 영역에서의 탈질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현재 국내 복합화력의 대기환경 설비가 주로 1세대와 2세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부하 영역에서 질소산화물 처리가 한계가 있다는 감사원 지적을 받았던 것입니다. 3세대는 Fast SCR 융합 탈질 기술로서 융합을 통한 경제적인 시스템 구현과 암모니아 직분사 및 이종 환원제 기화기 시스템을 도입한 기술로서 황연 제거 및 탈질 효율 고도화를 이룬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배가스 특성에 따른 주입 방법의 제어입니다. 기동 초기 빠른 대응을 위해 암모니아 직분사에 대한 유동 해석과 온도에 따른 산화 특성을 시뮬레이션하여 암모니아 주입 방안을 도출, 실증을 통해 검증을 하였습니다. 주요 핵심 기술의 두 번째로 복합화력 저부하 영역에서 Fast SCR 구현을 통한 탈질 효율을 극대화함으로써 기동 초기에도 SCR을 가능케 한 전부하 탈질 기술을 도출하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랩 및 파일럿 테스트 결과입니다. 두 결과 모두 250도씨 기준으로 약 40%의 탈질 효율을 향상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실증 시험 결과입니다. 약 310도씨 영역에서 SCR 단독 운전 대비 탈질 성능이 약 22% 향상됨을 확인하였고, 이때 hydrocarbon 계열 환원제의 사용량은 기존 대비 약 10% 정도로 사용량을 약 90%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미연소 부산물도 상당량 감소시킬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전부하 탈질 기술에 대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2세대 시스템과 비교를 하였습니다. 이 연녹색이 2세대 시스템의 운전에 대한 내용이고, 오렌지색이 융합 탈질 기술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2세대 시스템은 기동초기 환원제 주입량을 시간당 약 300리터로 운전하다가 150리터로 줄인 후 황연 저감 설비 운전이 끝난 후에 탈질 설비를 운영하게 됩니다. 반면에 융합 탈질 기술은 기동 초기 황연 환원제를 약 3분간 300리터 per hour로 운전하다가 촉매층의 온도가 230도씨에 도달하면 Fast SCR이 구현되어 이후에는 황연 환원제를 시간당 약 10리터로 줄여서 운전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운영이 가능함으로써 저온 SCR 구현을 통한 탈질 설비 운전 구간의 확대, 질소산화물의 배출량 감소, 황연 제거를 위한 약품 사용량 절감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요 핵심 기술의 세 번째입니다. 친환경 질소산화물 제거 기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대비 약 10%의 환원제를 사용함으로써 total NOx를 제거할 수 있고, 황연 환원제의 사용량을 절감, 암모니아 슬립 최소화, 연소 부산물 배출 최소화를 할 수 있는 친환경 기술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융합 탈질 제거 시스템입니다. 기존 시스템은 먼저 황연 저감 설비가 운전되고 황연 발생 구간이 끝나면 황연 설비가 정지되고 SCR을 운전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반면에 본 융합 탈질 시스템은 융합 공정의 구현, 수차례의 실증 시험을 통해 배기가스의 온도 변화, 녹스 농도 변화, NO2의 농도 및 비율 변화 등의 특성을 고려하여 제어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구개발 프로젝트 진행에 대한 전반과 복합화력, 저부하 운전 영역, 탈질효율 고도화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연구개발 프로젝트의 목적은 기술 개발을 통한 사업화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계가 모두 중요하지만 연구개발 프로젝트 최종 목적이 이 사업화라는 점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이슈, 그리고 고객의 니즈 파악, 그리고 이에 따른 솔루션 도출, 최종적으로 사업화를 위한 인증 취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연구개발 프로젝트 기획, 수행, 그리고 사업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